안녕하세요. 드론 무풍지대입니다. 부산 여행을 하던 중 카라반 차박 여행하기 정말 좋은 장소를 발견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부산 암남공원입니다. 암남공원은 부산 서구 암남동에 위치한 자연공원이자 송도 바다와 맞닿아 있는 해상공원인데요. 탁 트인 바다 전망과 함께 송도 해상 케이블카의 출발지이기도 해서 부산을 대표하는 관광지 중 하나입니다. 입장료 없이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어서 차박 여행이나 힐링 드라이브, 그리고 촬영 장소로도 정말 좋은 곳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부산 암남공원의 매력 함께 보시죠. 주차장은 아담한 편이며 카라반 진입은 오르막 내리막이 있지만 무난한 편입니다. 입구에 요금 정산소가 있으며 아래 내려오자마자 버스 주차장이 있습니다. 버스 주차장은 절대 주차하시면 안 됩니다. 뒤쪽 분위기 보시고 카라반 있는 곳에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사진으로 표시해드릴게요. 케이블카 타는 곳과 조개구이를 먹을 수 있는 포장마차입니다. 한상 8만원 정도 합니다. 부산에서만 먹을 수 있는 조개 한상 푸짐하게 세트로 나옵니다. 2인 기준이며 거의 비슷비슷하게 나오고 저희는 미경인에서 먹었는데 네이버 영수증 후기 써주면 좋은 데이를 서비스로 증정받았습니다. 송도 해상 케이블카는 부산 송도 해수욕장에 위치한 부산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로 바다 위를 가로지르며 아름다운 해안 절경을 감상할 수 있는 케이블카입니다. 이 케이블카는 송도 해수욕장 동쪽 송도 스카이파크에서 출발해 암남공원 쪽 송도 해상 케이블카 공원 정류장까지 약 1.62km를 오가는 노선으로 왕복 기준 약 20분 정도 걸립니다. 케이블카 아래로 푸른 바다와 지나가는 배, 갈매기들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투명 캐빈과 야간 조명굿입니다. 에어크루즈, 바닥이 막혀있는 캐빈. 왕복 대인 17,000원, 소인 12,000원. 편도 대인 13,000원, 소인 10,000원. 크리스탈 크루즈, 바닥이 투명한 캐빈. 왕복 대인 22,000원, 소인 16,000원. 편도 대인 17,000원, 소인 13,000원. 자유이용권, 원하는 캐빈을 하루 동안 무제한 탑승, 평일 전용. 대인 30,000원, 소인 25,000원. 이용요금은 변동될 수 있으므로 홈페이지 참고해주세요. 암남공원 주차장 앞쪽에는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다만 밤에는 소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차박이나 조용한 휴식을 원하신다면 방파제 쪽 주차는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낮 시간에는 주차 관리하시는 분이 나오셔서 낚시객들에게 쓰레기 투기 문제로 주의를 주는 모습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영상에는 잘 안 담겼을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꽤 심각한 문제입니다. 민원이 계속 쌓이다 보면 주차장 자체가 차단될 수도 있어 걱정이 되네요. 물론 모든 낚시하시는 분들이 그런 건 아니지만 일부 몰지각한 행동 때문에 관광객들 눈살을 찌푸리게 되는 모습을 보니 조금은 부끄러운 마음도 들었습니다. 부산 여행에서 가볼 곳은 주관적으로 생각할 때 국제시장, 깡통시장, 해운대, 아쿠아리움, 더베이 백일야경, 해운대시장, 송도 케이블카, 감천문화마을 광안리 해수욕장 태종대 더베이 백일 해동용궁사 빛축제 남포동 트리축제 광복로 카운트다운 부산 부산 희망드림 빛축제 부산시민공원 요정도 생각나네요. 구독자님들도 연말연시 잘 보내시고 하시는 일 잘 되길 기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미리 감사드립니다.